네, 안녕하세요. 고프로 7 개봉기보다도 미리 개봉한 개봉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보면은 제일 먼저 사시면은 이 고프로 7 거북이 있고, 제품 안에는 보니까 이 케이블, C-타입, 이 C타입 케이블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 이 케이스 고정하는 핀, 기본 구성은 이렇게 있고요. 기본 구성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각종 설명서들, 그리고 지금 스티커 한 장을 썼는데 이거 스티커까지 하나 포함. 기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있고, 제가 기본적으로 구매한 거는 고프로 7 히어로 블랙, 그리고 고프로 정품 배터리, 그리고 손목 스트랩, 그리고 물속에서 놀 수 있는 이제 부력봉. 그리고 이 부력봉을 보면은 요즘에는 부력봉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에 이제 지폐 같은 거, 귀중품들 넣어놓고 이렇게 잠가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3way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멀리서 각도별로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안에 내용물을 꺼내면 왜 이렇게 안 빠져? 이렇게 이제 안에 삼각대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그럼 이제 3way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기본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 정품 사용한 거는 고프로 7 히어로 블랙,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 구성품은 이제 그 마젠타에서 국산 제품을 이제 만드는데 마젠타 제품을 쓰고 있고요. 3A 부력봉 쓰고 있고요. 배터리 고프로 7 히어로 배터리도 5, 6, 7 이제 공용으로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구성품은 보면 이제 배터리, 듀얼 배터리 충전기가 있고, 그리고 똑같이 케이블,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를 사면은 이제 안에 배터리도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하나 포함되어 있고, 이제 고프로 히어로 블랙 본체를 사도 기본적으로 하나씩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듀얼 충전기를 구매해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하고, 저는 일단 목적이 이제 스쿠버 다이빙용으로 이제 아직 수중 세팅은 안 됐지만 이제 스쿠버 다이빙용으로 이제 추후에 이제 하나씩 장비를 맞춰 갈 거고요. 이제 고프로를 이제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보고, 아직 켜보진 않았어요. 미리 뜯어놨는데 켜보진 않았어요. 딱 켜면은 전원을, 바로 켜지네요. 전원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고요. 보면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아이고, 잘 안 보이나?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은 뭐 기본 설정 있고, 연결 설정 있고, 일반 설정 있고요. 뭐 음성 제어 설정, 뭐 음성을 켜기, 그리고 터치 디스플레이. 일반으로 들어가면은 뭐 기본 모드, LED, 시간, 날짜, 그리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네요. 이제 기본적으로 뭐 6, 뭐 7, 뭐 하이퍼 스무스랑, 그리고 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좀 더 좋아졌다고 되어 있는데, 아직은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크게 체감을 모르겠고요. 이제 수중 장비 오면은 그때 다시 이제 테스트를 해서 얼마나 성능이 좋아졌는지.
네, 그렇게 해서 다음에 이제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는 뭐 6랑 똑같은 거 같고 약간 틀린데, 여기 옆쪽 부에 이제 7이라고 이제 마크가 되어 있고요. 뭐 이 아래 옆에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수중 장비 오면은 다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까지만.